네, 안녕하세요. lineagew 군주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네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사 캐릭터로 접속을 했고요. 어떤 질문을 해주셨냐면, 무과금 캐릭터인데 안녕하십니까?
무엇이든 물어봐요?
<laughs> 네, 물어보십시오.
항구에선 사고가 많이 일어나지.
<laughs> 자, 아무튼 무과금 캐릭터인데 물리 방어력 230방 이상을 어떻게 만드는지 물어보셨습니다. 자, 장비는 이렇게 세팅이 되어져 있습니다. 영웅 장비도 있고 희귀 장비도 있고요. 자, 티셔츠, 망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자, 액세서리도 이렇게 세팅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수호 반지도 있고 룬도 찬란한 룰, 휘장도 9짜리로 세팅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장비는 이렇고요. 이렇게 해서 방어력은 243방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제는 뭘 보셔야 되냐면 컬렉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밑에 이쪽에서 완료 누르시고 오른쪽에 방어에서 물리방어력 누르시면은 이렇게 보이시죠? 컬렉션이 완료된 게 보이실 거예요. 마법인형 탐험에서 얻은 걸로 세팅도 돼 있고, 그죠? 그 다음에 혼의 결정, 이것도 저는 1000개를 모았습니다. 그 다음에 각인으로 보시면은 이렇게끔 컬렉션이 완료가 돼 있죠. 여기서 다 물리 방어력을 습득을 한 거예요. 비각인은 요것만 돼 있네요. 요것만. 아주 귀엽죠. 자, 이벤트는 뭐 기간제여서 사라질 거니까 패스하고, 축복은 요거 이렇게 세팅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탈리스만을 한번 보시면은 이쪽 보이시나요? 여기 물리방어력 5 있습니다. 5가 확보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오만의 탑에서도 상시 발동, 요걸 누르시면 여기 보일 거예요. 이쪽에는 없고, 그 다음에 상시 발동 여기 물리방어력 2, 그 다음에 이쪽 물리방어력 3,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안 보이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PVP는 빼고, 그 다음에 상아탑 한번 보시면 물리방어력 2, 그 다음에 몽환의 낙원은 없네요. 그 다음에 결속의 던전도 뭐 기간제니까 패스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또 물리방어력이 올라갔겠죠. 이번엔 변신 들어가서 컬렉션 누르신 다음에 왼쪽 밑에 여기 완료 해주시고, 그죠? 필터 적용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도 쭉 내려서 어디니? 여기 물리방어력 보이시죠? 총 94방 얻을 수 있는데 전 플러스 11, 11개의 물리방어력을 얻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니까 뭐 그 한 번씩 이벤트 할 때마다 사료 받아가지고 이렇게 카드 열면은 이렇게 모아져요.
이렇게 천천히 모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법 인형도 똑같이 자, 왼쪽 밑에 완료로 변경하시고 물리방어력 여기는 90방에서 총 저는 11 방어력을 획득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획득을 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야금야금 모으다 보니까 또 방어력이 올라갔고, 그 다음에 이쪽 그 다음에 봉원석, 여기에서도 방어력을 얻을 수 있는데 제 거는 아주 그냥 대충 찍었네요. 저 <laughs> 아주 대충 했습니다. 저 그냥 만땅 채우려고 그냥 대충 누른 것 같아요. 나중에 한번 재설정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한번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만 한번 보시면은, 자, 만도 물리 방어력 올릴 수 있죠. 하지만 저는 또 이것도 대충 찍었습니다. 무조건 그냥 3개만 뜨면 그냥 다 눌렀어요. <laughs> 이런 식으로 대충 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엘릭서죠. 엘릭서 저는 30포인트 다 썼습니다. 어디에? 힘에도 쓰고 덱스에도 다 썼어요. 덱스가 올라가면은 물리 방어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덱스 포인트에 좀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능력치 보시면 하프 엘릭서로 포인트를 채울 수 있는데, 여기서 저는 일단 물리 방어력 저는 6포인트 올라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방어력을 올렸습니다. 야금야금해서 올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간섭파 캐릭터입니다. 똑같이 기사 캐릭터고요. 레벨은 83입니다. 자, 한번 장비를 한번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똑같이 영웅 장비, 희귀 장비 섞여져 있지요. 자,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되어져 있고, 액세서리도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네, 컬렉션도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조금 다른 게 있죠. 물리방어력 뭐가 하나 더 올라갔어요. 그죠? 플러스 2 더 얻은 게 있고, 각인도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고, 비각인은 똑같고, 이벤트는 없네. 자, 축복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탈리스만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오만의 탑, 상아탑, 낙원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고, 카드 한번 변신 카드 컬렉션도 보시면은 자, 얘는 더 높죠. 15포인트가 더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법인형 컬렉션도 자, 한번 보시면 12포인트 더 높죠. 여기서 이제 방어력 차이가 나는 거예요. 결국에는 카드만 잘 모아도, 이벤트 때 카드만 잘 모아서 열어놔도 이렇게 얻습니다. 자, 그 다음에 봉원석, 이것도 대충 찍었네요. 그리고 만도 보시면 이렇게 다 대충 찍었어요. 그 다음에 엘릭서 보시면 똑같이 30포인트 여기서 힘하고 덱스로 몰빵 했고요. 그 다음에 능력치 이것도 보시면 물리방어력 6포인트 올라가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방어력이 좀 차이 나죠. 물리방어력 한 10포인트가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싸워 봐야겠지요. 왜? 방어력이 차이가 나니까. 근데 검은 충격파가 좀 더 좋다. 구태배검, 간섭파는 7맹대 검을 들고 있습니다. 즉 충격파는 물리방어력 243방에 구태배검, 간섭파는 물리방어력 259방에 7맹대를 들고 있지요. 자, 한번 파이팅을 해봐야겠습니다. 자, 한번 붙어봅시다. 1라운드. 자, 충격파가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간섭파를 먼저 공격을 했는데, 오, 충격파 피 쭉쭉 빠집니다. 자, 역시 간섭파 방어력이 높으니 좋은 거구나. 자, 충격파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힘을 못 쓰고 있어요. 구태배검이, 졌습니다. 구태배검이 졌어요. 간섭파가 이겼습니다. 역시 물리 방어력 높은 게 짱입니다. 예, 좋아요. 좋습니다. 자, 구태배검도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붙어봐야겠지요. 이번에 2라운드. 자, 충격파가 뛰어가서 공격을 시도합니다. 오, 피를 잘 빼고 있어요. 오, 충격파 구태배검의 힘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한번 싸워보자, 싸워보자. 가자, 가자, 가자. 역시 구태배검이냐, 방어력이냐. 자, 창과 방패. 오, 구태배검이 이겼습니다. 구태배검이 이겼어요. 방어력 필요 없다. 응? 자, 좋습니다. 이번에 1대1이네, 1대1. 자, 한 판 더 붙어봐야죠. 3라운드. 자, 간섭파, 충격파, 간섭파. 누구누구 이기냐? 자, 간섭파, 충격파, 간섭파. 누가 누가 이길까요? 자, 한번 열심히 싸우고 있는 우리, 간섭파가 졌어요. 야, 구태배검 좋네. 아, 역시 구태배검이 구태배검 했다. 그죠? 아주 좋네요. 아주 명승부였어요. 중격파가 2대1로 이겼습니다. 간섭파가 방어력이 10포인트가 더 높았지만 구태배검한테 졌다. 하지만 그래도 거의 뭐 비슷비슷했죠. 무과금 쌀먹 캐릭은 어떻게 방어력을 230방 이상 올리냐, 출석 체크하시고 이벤트 한거 참여하시고 카드 모아서 오픈하고 컬렉션 채우고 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방어력을 맞출 수 있습니다. 예전보다 훨씬 더 키우기가 쉬우니까 파이팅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